단독, 박성훈 AV 표지 논란 후 첫 주연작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 이천이십육 JTBC 토일 드라마 포문 열가, 편성 논의 뜨거운 감자. 배우 박성훈의 AV 표지 업로드 논란이 채 가시지도 않은 가운데 그의 복귀작이 JTBC 위 이천이십육 년 야심작으로 떠오르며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이 재점화되고 있다. 아이즈가 단독 입수한 소식에 따르면 한지민, 박성훈, 이기택 주연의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 극본 이현정, 연출 남태진, 이 경도를 기다리며 후속으로 이천이십육 년 JTBC 토일 드라마 첫 주자로 편성 논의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JTBC 내부에서는 편성 시기와 슬롯을 놓고 최종 조율 중이라는 전언이 나오며 사실상 확정 수순에 들어간 분위기다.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은 동명의 인기 웹툰 작가 해빗을 원작으로 한 로맨틱 코미디로 결혼을 결심한 삼십 대 여성 이희영, 한지민, 이 소개팅 앱을 통해 만난 두 남자. 완벽 스펙의 냉철한 투자 전문가 송태섭, 박성훈 과 따뜻하지만 불안정한 프리랜서 신지수, 이기택 사이에서 흔들리며 진짜 사랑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을 유쾌하게 그린다. 원작 웹툰은 누적 조회수 오억 뷰를 돌파한 메가 히트작으로 현실 공감 이백 퍼센트라는 입소문과 함께 드라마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기대지수가 폭발했다. 특히 한지민의 이 년만 안방 복귀작이라는 점에서 일찌감치 화제를 모았다. 힙한 선생, 우리들의 블루스 이후 오랜만에 로코퀸으로 돌아오는 그녀의 현실 연애 코치 변신은 한지민이 딱 이 역할에 어울린다는 호평이 쏟아졌다. 이기택 역시 눈물의 여왕에서 김지원 동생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신예로 청춘 로맨스 케미가 기대되는 조합이다. 하지만 캐스팅 발표와 동시에 최대 뇌관으로 떠오른 인물은 바로 박성훈. 지난해 십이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이를 패러디한 AV 표지 이미지를 업로드하며 성적 논란의 중심에 섰던 그는 소속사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의 오조작 해명에도 불구하고 거센 역풍을 맞았다. 일부 네티즌들은 캡처본 증거를 제시하며 거짓 해명 논란을 키웠고 결국 박성훈은 남주 확정작 티브이엔 폭군의 셰프에서 전격 하차하는 초유의 사태를 맞았다.
당시 제작사 측은 배우와 상호 합의하에 하차라고 밝혔지만 업계에서는 로맨스 이미지와 맞지 않는다는 여론의 압박이 결정적이었다는 후문. 하차 이후 박성훈은 오징어 게임 이 제작보고회에서 눈물로 사과하며 경솔한 행동이었다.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여전히 로맨스 남주로는 부적절, 여성 시청자 기분 나쁘다는 의견이 끊이지 않았고, 반대로 연기와 사생활은 별개, 한 번 실수로 영구 제명은 과도하다는 옹호론도 만만치 않았다. 디씨인사이드, 더쿠, 인스티즈 등 주요 커뮤니티는 하루 종일 갑론을박으로 도배되며 박성훈 논란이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다. 이런 상황에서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이 이천이십육 년 JTBC 간판 토일 드라마 첫 주자로 유력하게 거론되자 드라마 팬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한지민 때문에 볼 수밖에 없다. 대 박성훈 나오는 순간 채널 돌린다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며 방송 전부터 시청률 전쟁이 예고되고 있다. JTBC 관계자는 편성 논의 중이며 배우 논란과는 별개로 작품 완성도가 최우선이라는 원론적 입장만 반복하고 있다. 현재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은 막바지 촬영에 한창이다. 서울 강남 소개팅 카페, 제주도 펜션 등 로맨틱 로케이션에서 한지민, 박성훈, 이기택의 삼각 로맨스가 펼쳐지는 장면들이 포착되며 케미 미쳤다는 스태프 후기가 쏟아지고 있다. 경돈을 기다리며는 십이월 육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으며 십육 부작으로 내년 일월 중순 종영 예정. 후속작이 미혼남녀로 확정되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 물결표 이월 초 방송 시작이 유력하다. 박성훈은 더 글로리, 오징어 게임 이, 퀸 오브 티어즈 등 연기력으로 입증된 배우. 이번 작품으로 AV 논란 꼬리표를 완전히 떼고 로맨스 남주로서 화려하게 부활할 수 있을지, 아니면 시청자들의 외면으로 또 한 번 고배를 마실지. JTBC의 최종 결정과 시청률 성적표가 그의 연예계 운명을 가를 전망이다. 과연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최대 화제작이 될 수 있을까? 방송 관계자들의 선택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